이번엔 채무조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채무조정은 채무조정 상담 신청, 재단 담당자 상담, 채무조정 신청, 분할 상환 약정 및 신용관리 정보해제 요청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채무조정 상담 신청 화면에서 신청자의 총채무액을 확인하고 채무조정 상담 신청을 진행하고자 하는 경우 채무조정 상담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후 재단 담당자가 고객님께 연락을 드려 상담이 진행되며 상담 종료 후 내부 절차에 따라 채무조정 내역이 확정되면 휴대전화 문자 또는 FC를 통해 고객님께 알려드리고 플랫폼에 로그인하여 해당 내용을 확인합니다. 채무조정 내역에 동의하고 동내역대로 채무조정을 신청하고자 하는 경우 신청 버튼을 클릭하고 개인 사업자 고객의 경우 대표자 개인 공동금융인증서, 법인 고객의 경우 법인의 공동금융인증서를 이용하여 본인 인증 후 채무조정 신청을 완료합니다. 채무조정 신청이 완료되면 내부 절차를 거친 후 재단 담당자가 전자약정을 요청하게 되며 이후 전자약정 체결을 완료하게 되면 채무조정이 완료됩니다. 전자약정과 관련해서는 전자약정 안내 영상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채무조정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